비잡! 노래반지 끼면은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얼음 작업 하나 더 주네. 아, 벨스테드. 확실히 벨스테드 소환하는 패턴이 있었죠. 그 독에 빠진. 난이도를 이상한 데서 이렇게 올려버리죠. 아, 내 소울. 그러고 보니까 그냥 여기서 가는 게 더 편했네. 에이, 바보. 여기서 그냥 <laughs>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냥 돌아갔네. 바보같이 괜히. 주! 어! 주세요! 근데 다크 소울 2는 진짜 2회차, 3회차가 많이 쉽더라. 아유씨. 얘가 얘기하잖아요, 아줌마. 모든 시리즈가, 모든 다크 소울이 그렇지만 2회차, 3회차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회차부터는 또 다시 좀 어려워지고, 좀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이 어려워지죠, 4회차는. 그래도 4회차도 이제 초회차보다는 좀 쉽더라고요. 그래도 5회차까지는 제가 이제 2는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2도 그렇고 3도 그렇고 안 해봤죠, 5회차까지는. 1만 딱 5회차까지. 1의 5회차에서는 아르토리우스 잡다 포기했는데 도저히 깨기 어려워가지고. 이것도 함정 있나? 다크소울 2는 함정 알아보기가 이게 힘드니까. 네, 다 당첨. 그나마 나무 상자가 아닌 게 다행이죠. 마술의 양날검. <clears throat> 근데 2 스콜라가 마술이 진짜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약해요. 그냥 에스토크로 그냥 몇 번 뻑뻑 찌르는 게 낫지. 캐스팅 시간에다가 횟수 제한도 있는데 그만큼 안 따는 거는 좀 너무하지 않았나 싶어요. 캐스팅 속도 이빠이 늘려도 계속 그닥 세지도 않고. 여기가 어디지?
아까 아줌마 죽였던데? 아줌마 죽였던데라고 하니까 뭔가 어감이 이상하네. 하여튼 저기 갔다 왔으니까 이제 열린 길이 더 있을 텐데 어디지? 그 길이? 일단 이쪽에서 이쪽으로 와야 되죠. 들어와! 니네가 와! 니가 와! 나 안 가! 불! 아! 아니 이거 그래도 그렇지 이게 방패로 막혔다고 해도 아! 풀강 마법이 이렇게 안 따나? 한 놈은 그냥 맞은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또 이제 이 DLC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 스테이지는 참 더럽게 긴데 보스 자체가 별로 안 나와요. 물론 스테이지가 짧으면은 짧은 대로 또 좀 안 욕했을 것 같긴 한데 사르바가 그랬죠. 근데 던전 길이에 비해서 보스가 별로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 그게 불만이에요. 검은 안개의 탑 DLC가 그게 좀 심했던 것 같은데 길이에 비해서 보스가 안 나오는 게. 기사 아론, 둘 다 챌린지 보스니까 중간 보스를 할 게 없네 거기는. 아이야, 그러네. 바람이 그치니까 다 덤비네요 이제서야. 근데 너희 왕비께서 돌아다니라고 허가를 하셨는데 왜 너희 나한테 그러냐? 그 얼음 팔라고? 그런 거야? 아이고 아이고, 팝핀이라니. 팝핀이 언제적 춤이더라? 2013년인가? 아니다, 2003년 때는 힙합이니까 비보잉이고 뭔가 팝핀이 유행했던 때가 있었던데 말이죠. 2000 언제쯤이었지? 하여튼 한창 그 엑스맨 하면서 로봇춤 유행하고 그럴 때 연애 편지랑 오래되긴 오래됐죠. 여긴가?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도 있는데. 아, 맞다. 여기 가봤으니까 여기 한번 가볼게요. <laughs> 진짜 아줌마 부대죠. 얼음만 손에 칼만 들었지. 여기는 뭐지, 이 구멍은?
여기 왠지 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훅! 찍! 빡! 많이 난다. 이 앞에 오른쪽에 주의. 아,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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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요. 앞에 부주의해줘. 아, 깜짝이야. 어이, 아저씨 왜 그래요? 아, 깜짝이야. 뒤치당한 줄 알았네. 쌍도 들고 쌍카타나 들고 다니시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2에서 제가 카타나도 안 써봤네요. 이게 4회차까지 돌면서 뭐했지 나는? 절경만세 안 봐. 저기 그림자 숲, 아니 그림자 숲이었나? 텅 빈 유적. 거기에 아, <laughs> 계속 반사적으로 저도 모르게. 아마 다들 그럴 것 같긴 한데. 아, 뭐야, 여기까지 백기사가 없네? 아니, 로이스 기사가 없네? 나머지 두 분이 어디 계시지? 아예 여기로 왔으면은 진짜 고생 좀 덜했을 텐데 말이죠. 거의 떨어지기 전에 길 있어요? 아, 거기 떨어지기 전에 길이 있었어요? 아이고야, 시아나. 일단은 한 분 더 구하고 다시 뒤져볼게요, 그러면은. 아야, 아야! 아이고야, 거기를 다시 가야 되다니. 괜히 앉아가지고. 여기 이런 분이 계셨나? 로이드 오신 분? 양쪽 통로 사이에 눈길 있는 데가 있었어요. 아이고야. 여기로 다시 나가면은 무슨 열쇠가 있었어요? 안 갈 수가 없죠, 그러면은. 여기는 뭐지? 왼쪽. 이렇게? 아, 이거? 어둠의 랜스. 아야. 투 하면서 암술도 이제 안 써봐서 그닥 암술이 필요하진 않네요.
열쇠면은 아마 챌린지 보스 열쇠일 것 같은데. 아이고, 그냥 유인할걸. 발로. 와. 아유, 뒤에서도 아줌마 올 텐데 이러면은. 뒤잡. 와, 판정. 아야, 아야. 아이고, 모르면은 사서 고생이지 아주 그냥. 처음 했을 때는 막힘없이 쑥쑥 갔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이 게임을 5회차인가? 아니 4회차까지 하면서 DLC 딱 한 번만 갔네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 뭐야, 이것도 있었네? 수리분말. 아, 안돼! 어이구. 네, 저거 뒤잡 중에 무적의 끈기죠. 그 2는. 처음에 이게 2는 뒤잡 중에 무적 시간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뭐야 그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지 않나? 그랬었는데 2가 나와보고 해보니까 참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죠. 워낙에 또 다구리가 심한 게임이기도 하고 이 게임이. 아이고, 뒤잡이 안되네. 2가 유독 다구리가 좀 심하죠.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 아마나 재단은 아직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요. 저 뒤에 아줌마이 또 오시는데. 으아! 아줌마이! 뭐해 여기서? 왜 그래? 아야. 아, 이 결정 뒤잡 될걸요 아마? 아, 뭐야, 이런 패턴이? 아, 뒤잡이 안 되나? 아, 자. 아, 직검 쓰는 애는 뒤잡이 안 되고 둔기 쓰는 애는 뒤잡이 돼요? 결정기사도? 조금 비직관적인데? 그거는 너무. 들어가서 야, 마법 날리고. 와, 진짜 안 단다. 옛날에 그 강력했던 주술은 어디 갔단 말인가? 태양망치 한 방이면은 그래 팍 정리될 때가 있었는데 말이죠.
태양망치 한 번만 팡 터뜨리면은 진짜 깔끔하게 정리됐었는데. 누나, 누나, 누나! 아줌마 같은 누나! 누나가 아닌 걸 알지만 그래도 내가 불리할 땐 누나. 누나는 개뿔. 시종의 로브. 로브 나왔다. 사실 진짜 템 먹고 싶었으면은 금사반지 끼고 노가다를 했을 텐데. 아이코! 아야! 여기인가? 대머리, 머리수치! 아저씨, 머리수치! 굉장한 무언가가 있다. 여기 아니었죠? 열쇠라. 여기는 뭐 뚫린 길이 여기 내려오기 전에 있다고 하셨죠? 여기가 아닌데 그러면은? 왼쪽과 오른쪽 통로 사이에 눈길이요? 아, 여기! 왜 이걸 못 봤지? 감사합니다. 왜 이걸 못 봤지? 횃불? 그런데 그만둬. 그만두라고? 왜? 싫은데? 또 상실자 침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왠지 그럴 것 같은 비주얼이죠, 이게. 안딜의 저택 때문에 그런가? 다 켜면은 횃불 끄고. 시종이 많네요. 저기 있다. 즉, 잘 봐. 아! 잘. 아, 이거 메이스 쓰는 게 좋은데, 얘는? 안 막어. 나 안 막을 거야. 아, 양잡. 양잡하고. 호구, 호구. 유배된 호구. 그 호구한테 죽게 생겼어요, 지금. 대놓고 마시고. 잠깐만, 뭐야? 뭐야, 구르기가 뭐야? 그 세대 맞는 동안 구르기가 한 번도 안 됐다고?
<laughs> 다시 갈게요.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아, 미친. 나 뭐 한 거야. 아야. 아, 왼쪽에 비밀의 벽 치면 그 안으로 못 들어가요? 아, 비밀의 벽도 있어요, 그 와중에? 거기에? 아야. 와, 그 유배된 호구한테 죽다니. 이럴 수가? 그럴 수도 뭐 있죠? 아, 여기 아닌데? 잘못 왔다, 시아나. 아, 여기 아니에요. 잘못 왔습니다. 잘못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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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선구유세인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그냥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형님들? 아, 뭐지? 여기서 뒤로 돌아가는 데가 있었는데, 아까? 거기가 어디였지? 안녕하십니까? 뒤로 돌아가던데, 뒤로 돌아가는데, 뒤로 돌아가는데. 뭐지? 나 아까 어떻게 왔지? 여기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여기군요? 아이, 점프를 하시라고요. 형! 아이, 누나! 아야, 야, 이게 맞아? 맞을만 했다, 방금. 점프를 하시라고요! 왜 점프를 안 해? 아이고, 내가 조작을 바꿔놨구나, 이거, 잠깐. 잠시만요. 아, 그러네. 점프 조작 바꿔놨네, 내가. 바보같이. <laughs> 그러고서 점프가 안 된다고. 점프를 안 되게 해놨으니까 점프가 안 됐겠죠. 역시 컴퓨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오. 몰라, 몰라, 몰라. 나 간다. 야, 팬이 이렇게 많어. 야. 우. 아야야야. 야, 너네 이런 스타일이니? 어? 머리 다 빠지고 삐쩍 마른 해골 같은 여자가 취향이야? 왜 그래? 취향 더러운 것들. 자, 장난감 기차가 직직 떠나간다. 과자와 사탕을 싣고서. 어이구, 아이고. 와, 그걸 다 안 맞네? 아, 그걸 맞네?
나 간다, 얘들아, 안녕. 아이고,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올 때 되지 않았니? 그렇지. 일단은 메이스로 바꾸고, 그놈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메이스, 메이스. 여기 있네. 저 얼음 저놈들은 그 뭐지? 자검으로도 충분히 상대할 수 있으니까. 아! 아, 이 리치가 쓰레기예요? 와, 근데 그 소스다가 이거 쓰니까 진짜 안 다는 것 같네요. 아이, 왜 또 구르기가 안 되니? 그 몽댕이를 내려놓으시라. 싫어요. 아이, 개못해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비밀의 마다. 여기는 참 이거 A키를 눌러야 되지. 여기는 이분들이 왜 기도를 하고 계시네, 단체로. 역시 교회를 오라는 거였구나. 얼음 먹어보라는 게 아니라. 저격 지점. 어? 그냥 독 쓸걸. 아, 저분. 난 또 언분이라고. 이분. 독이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근데 저기 둘이네요. 아니, 유배된 집행자라며 얼마나 호구면은 저렇게 사람이. 일단 독 걸어놨죠? 저분들을 좀 많다? 근데? 와, 너무 안 딴다, 피가. 이것도 주술이야? 분명히 불씨도 풀강을 시켜놨는데 이러네요. 아니, 불씨가 아니라 그 주술의 불꽃. 왜 그래? 왜 그니까 왜 그랬어요? 이분은 또 피가 얼마나 따랐지? 별로 안 따네. 독만 걸어놓을게요. 독 걸어놓고 때리면 될 것 같네요. 이리 와라. 포기할 거 다 안다. 일단 아줌마는 가시고. 아, 근데 이렇게 잡았는데 진짜 단검을 안 주네? 얘는 단검 안 줬었나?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제가 얼음 자검이랑 착각을 한 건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아, 여기 있다. 기사거리의 열쇠. 이것도 못 먹고 가서 또 어디서 찾지? 또 이 쩔쩔 맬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카메라, 카메라! 그러니까 다크 소울 3는 카메라가 진짜 너무 안 비춰져서 좀 고생을 많이 하죠. 이상한 거에서. 그리고 3 특유의 그 선입력 때문에 또 고생하고. 진짜 그 선입력만 없으면은 3가 갓게임인데 선입력이 너무 구려가지고. 아주마이, 아주마이! 왜 이래? 오, 가세요. 아, 범위 넓다. 근데 진짜 그 소스다가 이래, 아니 안 맞긴 안 맞네요. 근데 이거 쓰니까, 에스코 쓰니까 그렇긴 한데 참 45,000 소울이 모이긴 했는데 딱히 쓸 필요는 없으니까. 우석 말고 쓸 때가 레벨업인데 레벨업 하는데 3만 소울이었나 4만 소울이었나? 아자! 어택! 아, 진짜 조금 난다. 진짜 조금 나네요. 진짜 조금. 갑옷이 저래서 그런가? 네, 방금 열쇠 먹고 왔습니다. 덕분에 먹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얘네 2에서는 너무 둔기 존망게임이 돼서 이게 회차가 이제 뒤잡 아니면 진짜 안 아프구나 이게. 아닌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둔기 존망 게임이에요 이게. 둔기 말고는 데미지가 제대로 박히는 게 없어요 아주. 물론 특대검은 잘 들어가죠 데미지가. 아야, 네트워크 상태가 이상하다고? 잠시만요. 아이고, 안돼! 안돼!
일단 공격 유도하고. 됐다. 혹시 지금 버퍼가 많이 걸리나요? 버퍼가 많이 걸리시나요, 지금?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하다고 뜨는데 이게 KT가 아니라서 저희가 그 구리고 그린 SK죠. 아, 진짜 이거 LG든 SK들은 바꿔야 되는데 배그나 배필할 때도 많이 불편하죠, 이게. 핑. 그리고 꼭 새벽만 되면 와이파이 터져가지고 이거. 별 지장 없으신가요? 그럼 다행인데. 근데 아프리카가 무슨 트위치 마냥, 뭐야 이게! 왜 맞아? 죽겠는데? 트위치 마냥 이게 채팅 delay가 있으면 안 되는데. 제가 트위치를 안 가고 있는 유일한 이유죠. 채팅 delay 없는 거. 죄인의 옷. 아, 둔기 가드브레이크기 써요? 저런 걸 쓰다니. 일단 화토불 찍고 다시 갈게요. 이거 벽 밖에 설원인데 그 잡고 갈게요. 그 배광. 아, 저거 깨는구나 저렇게. 어우, 낙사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니, 랜스 아니에요 이거? 근데 가브를 쓰네? 뭐지, 방금 웃은 건가 누가? 웃는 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인가? 지금 누가 웃은 소리를 내었어? 다 그냥 뒤져버리는 거요. 건방진 녀석들. 웃음소리를 내다니. 넌 또 뭐야! 기분 나빠! 죽어 그냥 아주 그냥 대져버려. 아이템 감사합니다. 벽지키미의 창. 이런 것도 주네. 역시, 아, 이게 랜스도 아니고 창이네요 이게. 랜스도 아니고 창이었구나 이게. 여기 상자 가득한 방이었던 것 같은데. 아유 깜짝이야. 깜빡이 켜고 쏘세요. 왜 그러십니까? 여기서 아마 이놈. 그렇죠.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카타리나 아머? 아, 여기서 카타리나 나왔구나. 아머가. 당첨. 요것도 당첨. 요것도 당첨. 요것도 당첨. 오케이.
광충. 그럼 이거는 해버려. 그리고 해버려. 뭘 해? 하기는. 아, 상자박이. 화떡불에 담그자. 카타리나, 근데 풀세트가 안 나오네요? 그럼 풀세트는 어디서 구하지? 계속 깨다 보면 나오나? <clears throat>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 어디 옥상 쪽에, 아, 그거 다 열었구나. 원반. 아, 나 그거 열었던가? 열었겠죠 뭐. 1, 2, 3편 다크 소울 2 DLC 말씀하시는 건가요? 2 DLC 중에 1, 2, 3면은 낮은 회차에서는 네, 낮은 회차에서는 저는 사르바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보스만 빼고. 근데 고회차 가면은 모르겠네요. 고회차는 제가 안 돌아와서. 아, 닥스 1, 2, 3요? 그러거는 이제 3의 고리의 도시가 제일 어렵지 않았나 싶네요. 저는 미디르가 <laughs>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미디르가. 물론 회차 조금 넘어가면은 다크소울 1의 아르토리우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고, 물론 그냥 그건 제가 근성이 부족해서 못 깬 거긴 한데, 그냥 진짜 초회차 기준으로는 고리의 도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고리의 도시는 답이 안 나와요, <laughs> 진짜. 물론 몇 번 하다 보니까 미디르도 결국 잡긴 잡았죠. 필드 난이도도.